아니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
아우, 사모님.
네, 오늘 한남동 땅 보러 왔어요.
사모님!
아우, 돈 많으시네.
저희가 이거 또 지혜씨 거 선글라스까지 빌려가지고 오늘 아주
네, 지금 완전 부티나네, 부티나.
앞머리가 없어졌어, 지금. 근데 에버른 소재가 진짜 좋아.
입었어요. 아, 예, 이거 소리가 너무 좋죠?
근데 이거 컬러 너무 예쁘다.
그쵸?
어.
이렇게 하이넥으로 할 수 있어가지고 목이 따뜻해요.
아, 여기 르브제 핀까지 포인트로 야무지게.
맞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그거랑 가방이랑 컬러를 너무 잘 맞췄어.
이렇게 이렇게.
네.
예뻐요. 귀여워요.
네, 바람이 부니까 이제 그만 갈게요.
네, 추워요.
가요.
네, 빠빠이.
네.
연말 모임하러 파드에 왔습니다. 진짜 겨우 예약해서 왔어요.
어?
앞머리 좀만 정리해줄까?
이거 오늘 앞머리가 잘못됐어.
그러네.
보자.
잘 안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줘.
커피가 진짜 조금이거든요? 근데 맛있다.
네.
먹어봐, 커피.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try 해볼게.
Try 해보세요.
짠. 짱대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laughs> 아, 냄새 죽인다, 이거. 이거 지혜 약간 케이크 같아.
어.
뭔가 비주얼이.
이거 약간 산 같지 않아?
어머, 어머. 아유, 깜짝이야. 열정적으로.
그러면서 아무도 안 먹고 있어.
아니, 진짜 이거 알감자 너무 예쁘다.
먹어. 아, 깜짝 이거 아트피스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터뜨린 거야.
네.
좋아요.
냄새가 미쳤어.
응.
네.
하고 했잖아요. 정정했잖아요. 다이어트식으로.
누구 한 명 울어야지. 끝나지?
마음의 평안을 얻으세요.
나도 그냥 밖에 예쁜데.
진짜 오랜만에 오는. 찌니찌니는, 아, 블랙 예쁘다. 아, 예쁘다.
요거 반팔 좋다. 겨울 반팔.
오늘 빨간 바지 입으신.
빨간. 이거 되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건가? 엄청 길어 보인다, 다리.
그런가 봐. 아, 다리 길어. 이렇게.
대박.
연말룩이요.
연말.
나름 연말룩.
그리고 모자까지 써가지고 조금 더 화려하게.
귀여워. 너무너무.
문어 바스켓 아니? 어, 그래. 아니, 좀
맛있겠다. 이거.
언니 봐봐, 나 다 달아놨어. 그 전거는 이게 안 떨어져.
그럼. 아유, 알지. 아, 진짜 웃겨.
나 이다섯 거도 다 달아.
왜 안 먹어?
뭐가 됐든지 간에.
자토리를.
또 뭐 댓글 안 달아서.
맛있겠다. 라면 불겠다. 나 먹어라.
제가 독자서 자르고
네, 와.
자르는 거 찍을래요?
찍을래요.
네, 다 자를게요, 그냥.
어. 하루에 10개만 파는 한정 메뉴라는 소리에 바로 주문. 고구마 덜어서 먹으라고 하십니다. 맛있겠다. 모자 너무 귀엽다. 저거 후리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혜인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사고 싶어서 난리남.
어, 너무 사고 싶은데 어떡해?
그니까 진짜 미쳤어.
아까 긴축재정이라고 하신 분.
어,
근데 이것도 이쁘지?
아니, 그냥 이게 색깔이 너무 예뻐.
그니까 이 색깔이 너무 미쳤다. 어. 아니, 디테일 뭐야.
이거 예쁘다.
너무 귀엽잖아.
이거 잘 메고 다니겠다.
그니까 가볍잖아.
아, 머리 아플라 그래, 갑자기. 너무 가벼워. 안 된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드셨어요?
근데 이거 색깔 딴 것도 예뻐요.
근데 이게 이뻐. 딱 이 카키가.
아, 다 예쁜데 이게 너무 예뻐.
어.
이것도 한번 외워봐, 혜인아.
와, 이거 카키도 예뻐.
어, 카키도 이뻐. 저거 담아줘.
어.
<laughs> 예뻐, 예뻐.
야, 이것도 이쁘죠? 어. 야, 이것도 이쁜데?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렇게 약간 섹시스트인데 나 짤동강. 낙동강 오리알 마냥.
너무 귀엽다, 여기. 너무 소꿉놀이 하는 것 같다.
진짜.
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거기 성에 차 마시러 온 것 같지 않아?
어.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불편해요. 잡을 때.
봐봐, 에리나 언니한테 보여줘.
이렇게.
<laughs> 그런가 봐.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술 맛이 아니라 진짜 물 맛인데요?
이거 봐요. 너무
티 양이 많아가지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진짜 나도 쉽게 만들어.
연말 모임으로 리스 왔는데 진짜 여전하게 오픈런 할 정도로 웨이팅이 있는.
너무 많아요.
어떻게 이렇게 많아? 와, 샐러드 대박이다.
샐러드 좀 먹을게요. 이거 소스 뿌려도 돼요, 그냥?
아, 드세요. 네, 다 드세요.
않을까 싶긴 한데 그냥 어떻게 해볼게요. 자, 언니 먼저 줄게요.
노력해볼게요.
저도 노력은 하겠지만
네. 와, 라자냐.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저
진짜 순하다.
제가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집, 아 뭐야, 남편 집에는
뚜루두루뚜.
근데 왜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
미안해, 올드해서. 그럼.
이 노래가 나오네.
옛날 사람
너무 예쁘.
아, 나 보여줘요.
<laughs> 귀엽지?
귀여워. 완전 귀여워. 이게 올리브유야?
어, 올리브유.
대박.
올리브유예요.
아니 근데 뭐를 또 이렇게 두 개나 넣었어?
또 있어?
아니, 같이 해요.
세트야, 세트.
아.
되는 것 같아, 장갑.
너무 귀엽지?
아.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표정 봐, 표정 봐.
오케이.
표정 봐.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쓸게, 얘들아.
귀여워서.
고마워.
아니야, 아닙니다.
센스 미쳤다.
대박. 앞에도 보여줘봐.
예쁘지?
헉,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예쁘죠? 행운 많이 가져다 준 제비래요.
그러니까 뭔가 그럴 것 같았어.
<laughs> 의미가,
의미도 되게 좋을 것 같았어.
의미도 진짜 좋고. 언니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지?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
대구 그 소품샵에 갔는데 얘가 있는 거야.
온라인에서 안
모두의 선물이 담긴 샷.
진짜 따뜻한 연말이다.
진짜 모두의 사랑이 담겼다.
진짜 따뜻한 연말이다.
여기서 좋은 일만 있으세요.
그러니까 대박 나세요, 사장님.
사장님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한남동 오랜만에 가는데 송이랑 지혜 만나가지고 점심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빠르크를 가려고 합니다. 원래 나리식당 가려고 했는데 나리식당 오픈이 2시여가지고 그냥 빠르크 가서 한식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빠르크. 이게 원래 메인 메뉴고요. 진짜 유명한.
어. 하세요, 보이.
그리고 이거는 갈비.
어디 브이로그 찍는 거예요?
맞아요.
우와. 언니 브이로그 찍는 거 처음 봐요.
송이가 사줬어요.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비싼 컵에 먹는 거예요.
진짜 이거 비싼 컵이야.
40만 원짜리 컵.
와.
이거는 더 비쌀 수도 있겠다. 이게 있어도.
비싼 컵.
응, 이런 게 있어도 비싸지.
오늘 다솜이랑 민주랑 여기 리치하우스라고 종로에 완전 어르신들이 오는 카페 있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찐이야. <laughs> 그래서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격 봐요. 찐이야. 사장님, 저희 다방커피 냉 하나, 핫 하나, 율무차 하나요.
여기 view 봐봐.
응.
미쳤어. 장난 아니지?
진짜?
응. 나는 그냥 그런 컨셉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요, 완전
진짜야. 컨셉이 아니야. 아, 그래서
하고
오, 이거 막 건더기를 내가 계속 저어야 돼. 왜냐면 아직도 이만큼 있거든. <laughs> 야, 건더기를 이렇게 계속 저어야 된다고.
멋지다.
<laughs> 멋지지? 약간 수작업이야. <laughs> 대박. 서비스로 이거 주셨어요. 뻥튀기를 서비스.
진짜 여기 찐이다.
사랑빵 칼국수. 아, 맛있겠다. 근데 약간 되게 헐벗어 보이지 않아? 이 닭?
너무 섹시해.
<laughs> 너무 다시 헐벗어 보이지 않아?
영계백숙. 나왔다, 나왔다.
오.
이 국물이 미쳤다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백반에는 칼국수 안 나와요?
아, 그럼 하나 주세요.
아, 장을 만들 거예요? 아, 네네.
자, 가자, 가자.
2번 뽑아.
2번 가자.
언니잖아, 2번.
<laughs>
아, 제발 언니 거, 언니 거 가져가라.
4번, 4번.
4번, 4번, 4번.
아.
5번, 5번. 와, 미쳤다.
아, 왜 이렇게 웃지냐? 왜 이렇게 떨려, 이게?
자, 이제 뽑아.
그러니까 내 건 아니야.
I love you. I love you. 너 누구야?
나는 혜진.
알지? 나 윤지. I love.
야, 이거 대박이야. 아니야, 지금 받아야지. 이 장면을 찍어야 돼. 이게 뭔데, 빨리 보여줘. <laughs> 아, 진짜 웃겨. 여러분, 저거의 정체는 썰매입니다. 썰매.
근데 쓸 것 같지 않아요? 언니 어디 놀러 가서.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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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발디.
가서 너가 아 저는 제 거 들고 왔다고.
같지 않아.
진짜 멋져.
아, 진짜.
우와!
빨리 뜯어보고 싶다. 내 선물.
나 이거 엄청 잘 쓰는 거야. 요즘 맨날 이거 하고 있거든.
어떡해, 너무 설레.
나는 근데 내 거 혜진 언니가 걸릴 것 같았어.
진짜 언니 좋아할 만한 거야.
나 혜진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았어. 바지가 더 귀여워요.
와, 이거 세트구나. 이게 어떻게 2만 원이야?
귀엽다.
이게 어떻게 2만 원이야? 윤주야? 이렇게 너무 귀여워.
잘 어울린다.
너무 귀여워.
언니 이제 그 애착 그 바지 그만 입고.
알았어.
<laughs> 언니 이번에 그 에어비앤비 갔을 때도 그 바지 입은 거야.
다 찢어버리고
이제 내 애착 바뀌었어요.
이제 그걸로.
뭐?
언니 뭐예요?
어머.
안 맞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거 다 벌려져요.
짜란!
귀여워.
귀엽다.
어, 귀여워.
아,
발가락도 귀여워, 근데.
귀엽다.
귀엽다.
발가락 귀여운데?
발가락이요.
드디어 식사를 하는.
정말 꿈 같아.
잘 먹겠습니다.
네.
모두 한 해 잘 보내셨나요?
아, 그럼요.
여러분들
응.
죄송해요.
말해주세요. 왜요?
아까 같이 하면서 하려 했는데.
뭐야? 뭐야? 쓴 거예요?
네.
어머, 나 진짜 나 울어.
이런 쓰레기 같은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반성하게 되는데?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건 아닌데. 고마워요, 예리씨. 오, 진짜. 너무 귀엽잖아. <laughs> 진짜 무슨
회원 언니.
예린이
언니 저 예린이에요.
짜증나.
올해도 어느덧 3일
진짜 이거.
귀여워.
아니. 진짜. 엉망진창이야.
언니 게 97이지?
나 지금 안 돼. 너가 해. 왜냐면 나 줄이 없어.
이걸로 하면 돼.
0.5배.
이건 여기 거 너무 귀여워.
어.
사장님, 이런 방이 또 있어요?
제가 눈 빠지게 한 번씩 <laughs> 봤는데 이쪽엔 없고요.
네.
좀 넓은 평수인데 채광은 아마.
마지막 회식. 소공주에 왔습니다. 아, 유린기잖아.
감사합니다.
네, 나름 토스트 2025년 어땠나요?
오늘 마코바니가 너무 안 좋은데.
<laughs> 뭐 좋을 데가 없으니까 그냥 하세요.
아예 상관없이 예쁜 날도 많아.
없어요. <laughs> 빨리 2025년.
뭔가 열심히 하려다가 좀 상황적으로 여의치 않아서 잘 안 됐지만
2026년은 어떨 것 같아요?
26년에는 또 2호점과 3호점을 내는 걸로.
3호점까지?
1년은 기니까요.
그쵸.
네, 상반기에 2호점 내고 하반기에 3호점 내야겠죠?
네, 좋아요, 좋아요. 좋죠, 좋죠. 아주 다짐이 멋집니다.
네, 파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합시다. 아까 나쁘지 않은데? 상당하구만. 국물을 맛봐주세요.
제가 면 좋아하잖아요.
네.
아주 옛날부터 픽해놨던 가보고 아니 와보고 싶었던.
저도 맛집이에요? 진짜?
그래서 한 번도 안 와봤어.
그치, 여기 올일이 뭐가 있어. 맛있겠다. 잘 섞어줘야 돼요.